네트 높이 두 배를 극복해서 드라이브가 향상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네트 두 배를 극복했으니까 한 배는 아무것도 아니다. 자, 잡아서 하나, 둘, 하나, 쭉쭉, 하나, 타다, 좋아요. 하나, 타다, 하나, 툭. 자, 힘 빼고 순간적으로 차작, 하나, 툭. 더 끝까지 잡아주면서 쭉쭉. 하나, 툭. 속도 더 빠르게 짧게 끊어주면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리듬 오는 거에 리듬 맞춰서 하나, 타다 하고 내 미들 줘. 그럼 또 팍 하는 거야. 자, 리듬 타보세요. 하나, 하나, 차작. 또 하면 리듬 타죠. 차, 그 다음 또 공 얹어주잖아. 이렇게 리듬 타요. 하나, 차작. 또 공 리듬 타고 하나, 또 리듬 천천히 천천히 합니다. 차작. 자, 리듬 타고 착, 차작. 또 리듬 타다가 착, 차작. 제대로 하면 오른발 눌리고 차작. 미들 오면 차작. 자, 미들 온다. 차작. 아, 너무너무 말 거죠. 자, 하나, 차작. 하나, 차작. 좋아요. 일로 오면 오른발 잡아서 차작. 하나, 툭툭. 방금 툭툭. 툭툭이 아니에요. 하나, 차작. 자, 하나, 툭툭. 좋아요. 하나, 툭. 둘, 툭. 좋아요. 하나, 툭. 더 끊어주세요. 잡아줘, 끊어주세요. 그렇죠. 하나, 툭. 착. 잡았다가 착. 좋아요. 하나, 착. 잡고, 착. 위로 움직이면 공 보고 눌리고, 착. 자, 빠져도 눌리고, 빠져도 오른쪽으로 눌리면서 쭉. 아, 힘, 힘이 붙입니다. 차작. 하나, 차작. 보고, 하나, 차작. 넘어가면 안 되죠. 차작. 더 끌어주세요. 착. 그렇죠. 가고, 착. 좋아요. 하나, 착. 보고, 하나, 착. 보고, 하나, 착. 보고, 하나, 착. 미들 갑니다. 보고, 착. 준비. 하나, 차작. 하나, 흑. 하나, 흑. 자, 오른쪽 잡아주고, 흑. 보고, 하나, 착. 보고, 착. 준비, 착. 임팩트. 임팩트. 다시, 차작. 리듬. 축축. 자, 힘이 붙입니다. 자, 끌립니다, 뜹니다. 지금. 찾아요. 차작. 하나, 축. 하나, 축, 축. 빨리 넘어가야죠. 끝까지. 차자. 그렇죠. 자, 보고. 차자. 자, 준비. 차자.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쭉. 오케이.